합니다.
네, 역시즌 콘텐츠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.
그거 하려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그 댓글 따라서 시작 바로 하겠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또 궁금한 역시즌 탐방 브랜드 추천을 해줬거든? 최대한 둘러보면서 할인율 40% 이상 되는 지금 살만한 역시즌 아이템들 볼 예정이고요. 언제 끊길지 몰라. 다음에 또 추천을 받아서 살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웩 아카이브 세일. 나는 이거만 보러 왔어. 일단 40%는 넘긴 하네. 이러면은 가성비가 진짜 좋아. 토니웩 하면은 아우터긴 하거든? 내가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그냥 거의 다 받아봤던 사람이잖아? 그런 사람의 입장으로서 얘기를 해준다면 블레이저는 믿고 사는 편이 있다고 봅니다. 요거는 내가 알고 있기로 엄청 인기 많은 아이템으로 알고 있거든? 원래 제일 인기 많았던 게 2버튼인데 3버튼이라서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을 낼 수도 있고, 체크 패턴이 굉장히 남친룩 이런 쪽에 굉장히 잘 맞는 아우터라고 생각을 해서 요것도 앵춘함. 헤비울 블레이저인데 베이직한 깔끔한 핏, 가성비 괜찮아서 헤비 울 블레이저 찾던 사람들에게 괜찮습니다. 코트 같은 게 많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다. 요 둘 중에 하나만 딱 고른다면 요거? 체크 코트이긴 한데 딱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입기 엄청 예쁘다 이런 느낌보다는 체크 코트? 좀 시크한 manish한 이런 느낌의 코트를 찾고 있던 사람들한테 괜찮은 것 같아. 10만원 후반대라 가성비 상당히 괜찮지 않나. 요것도 바람막이로도 입을 수 있고 패딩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. 비싼 편이긴 한데 정가 자체가 그것도 괜찮아. 좀 야상 형태의 패딩으로 나와서 뒤집어서 입으면은 테이핑 디테일도 있고 엄청 가성비 개쩌는 건 아닌데 사기 괜찮은 딱 그런 느낌? 이런 거는 그냥 아노락 자켓인데 크림 컬러로 스타일링을 할 사람들? 이것도 이뻐. 고프코어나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. FW 들어가면 할인을 더 하긴 하는데 좀 더 깔끔하긴 하거든? 요즘 느낌 나고. 근데 가격 할인폭이 크지는 않아서 보여드렸던 것들 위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벌스데이수트가 40% 하려나? 안 할 것 같은데? 벌스데이수트가 항상 좀 말하는 정가에 사도 가성비가 괜찮은 브랜드이긴 하거든? 그래서 한번 보고서 살만한 게 있으면 40%가 안 되더라도 추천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. 30% 할인하고 있네. 30%. 그리고 내가 이거 수주에 가서 다 입어봐가지고 예쁜 거 그냥 딱 찝어줄게. trucker 괜찮아. 요게 얄짝한 면으로 나와서 더위 안 타는 사람들이나 에어컨이나 했을 때 걸칠 수 있는 느낌이거든? 근데 이런 것들 다 PRT도 사긴 했거든, 바잉을. 요것도 이뻐. 요거는 좀 숏야상이고 완전 더 얇은 원단이라 아까 보여줬던 trucker 자켓보다 가볍게 걸치기 좋은 자켓? 핏이 또 부하지 않게 나와서 되게 괜찮거든? 그런데 인스타그램 가면 또 착샷이 아마 있을 거라 참고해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컬러가 두 개 있죠? 올리브 컬러도 상당히 괜찮다. 벌스데이수트는 간절기 자켓 사기에 좋긴 하네. 이것도 그냥 해링턴 자켓 찾고 있던 사람들이 가볍게 걸치기에 깔끔하고 핏이 예쁘고 가성비 좋게 잘 나왔다. 이 같은 경우는 블루종 느낌인데 빈티지 느낌이 많이 나는 카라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핏이 또 내가 딱 좋아하는 크롭하고 bulky한 느낌이거든. 이것도 예뻤음. 컬러가 매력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other 컬러들 위주로 한 번씩 보는 걸 추천할게요.
비니는 커여운데? 이거 귀여운데? 색감이 예쁜 것 같아. 초록 색감이 예쁘고 위에 자수 들어간 것도 예뻐서 브라운 컬러도 예쁘네. 브라운에 파란색 들어간 게 좀 힙한 느낌이라 이것도 예쁜 것 같은데? 비니 요즘에 또 많이 쓰잖아. 모자도 다양한 거 많이 쓰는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다운 패딩이고요. 이런 거 아마 살려고 많이 보실 텐데 솔직히 말하면 이런 할인율이 지금 막 역시즌가로 막 엄청 메리트 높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야. 왜냐면은 시즌 중에도 이렇게 할인을 하기도 하고 EFW 들어가도 요 정도 가격대에는 살 수는 있어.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디네드 패딩이나 이런 거 퀄리티가 되게 괜찮거든? 스트리트에서 캐주얼 이런 쪽으로 입는 사람들이 패딩이 필요했다? 하면은 좋은 것 같아. 근데 뭔가 역시즌으로 무지성으로 사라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긴 하다. Over dyed 비디오 자켓, 이것도 딱 그런 캐주얼 스타일링을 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이쁠 것 같은데? 워싱 들어간 게 되게 매력 있는 느낌이라 블루 느낌도 나고 그레이 느낌도 나고 베이지 컬러도 할인하고 있고요. 차콜 컬러도 할인하고 있네. 살짝 조금 아쉬우니까 칼하트 WIP을 봅시다. 칼하트도 아우터 되게 괜찮거든? 할인이 지금 40%가 들어가고 있어서 우리는 높은 순으로 간 다음에 별로인 거를 확 걸읍시다. 요거는 스트리트 결인데 이런 식으로 입는 사람들한테는 좋을 것 같긴 한데, 이런 야상형 파카? 또 스타일 잘 맞는 사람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긴 해. 근데 뭔가 득템 느낌까지는 아직은 아닌. 20만원인데 면자켓은 조금 쫄리긴 하거든? 조금 더 내려가 보기. 요런 거 괜찮은데? 컬러링이 아까 벌스데이수트 이런 데서 좀 많이 나오는 퍼플 컬러감인데 완전 일자로 나오는 베이직한 워크 자켓 느낌보다는 절개가 이런 식으로 웨스턴 느낌이 살짝 들어가 있거든? 힙쟁이들이 잘 입으면 예쁠 것 같아. 이거 이쁘다. 이거는 셔츠인데 뭔가 dyeing된 게 예쁜데? 사이즈가 스몰밖에 없긴 하다. 다른 데에도 근데 아마 할인할 거거든? 오버셔츠로 반팔에다가 아우터형으로 입어도 되고 셔츠 형태로 입어도 뭔가 워싱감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왔다. 그리고 지금 바지 이런 것도 많이 할 거거든? 요즘에 사람들이 카고 바지 많이 입잖아. 지금은 아우터만 보긴 했는데 칼하트 카고 바지가 거의 반 근본 느낌이라 바지류들 사도 되게 좋아. 오! season off 78%라는데? 이건 뭐 참지. 메종미네드 뭔가 살 게 좀 많아 보이는데? 내 취향으로 고르겠습니다. 아우터 위주로 고를게요. 오, 근데 할인 진짜 많이 하는데요? <laughs> 이게 역시즌이지. 메종미네드는 아셔야 될 게 유료 광고 받을 때도 말하거든? 호불호가 되게 좀 갈릴 수 있는 브랜드라고? 메종미네드 룩북이라던가 이런 걸 보면 알겠지만 락시크무드라고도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과한 포인트가 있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소재나 디테일이나 이런 게 조금 포인트가 많이 나오는 브랜드라 그걸 좀 감안하면 좋을 것 같아. 아, 요거는 쉽사리 추천을 못 하겠는 게 소재가 어떨지를 모르겠어. 실제로 봐야지 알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검정은 너무 유광이라서 난 개인적으로 좀 부담스러운데 아이보리 컬러 정도에는 막 크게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서 이런 웨스턴 자켓인데 점퍼 형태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요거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이런 것도 앵춘이긴 하네. bomber가 나와도 절개라던가 크롭한 느낌이라던가 딱 bulky한 느낌이 스터드 디테일 정도만 딱 메종미네드 느낌으로 들어간 것 같아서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깔끔한 형태인데 조금 디테일 들어간 거 찾는 사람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거든? 그레이보다 블랙이 이쁘다고 봅니다. 그레이 컬러는 좀 밝다 보니까 날개 부분이 좀 더 뭔가 보이는 느낌이거든? 블랙은 그런 느낌이 좀 덜했어가지고 블랙이 난 개인적으로 이쁜 것 같아. 이것도 아까 몇 번 나왔었던 그런 야상 자켓인데 아, 이것도 이쁘긴 하거든? 야상형 데님 찾고 있었던 사람들한테 괜찮을 것 같다. 40%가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넘기는 걸로. 이런 거 blend brown half double coat. Half double coat인데 10만원이거든? 이거면은 거의 무텐다드에서 사야 하는 가격대야. 막 인사일런스의 좀 깔끔한 느낌이나 막 토니에게 좀 포멀한 느낌이나 이런 거보다 소매도 이런 식으로 절개 들어가고 belted 디테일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잘못하면 과해 보일 수 있긴 하거든? 그런 거를 감안을 해도 가격대가 너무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들었던 분들한테는 상당히 가성비가 좋지 않나. 이것도 좀 그런 결이긴 하네. 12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 밑 단작 이런 것도 보면은 심플하게 안 들어가긴 했거든? 소매 이런 디테일이나 belted에도 막 이런 식으로 스티치 들어간 거나 확실히 조금 더 매니악한 그런 코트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스타일링 평상시에 조금 maxi하게 하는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아. 이것도 비교적 좀 깔끔하긴 한데 하프 코트고 좀 hairy한 느낌으로 들어가가지고 잘못하면 좀 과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? 막 예쁜 느낌까지는 아닌데 이런 디테일들 이런 게 좀 호불호 갈릴 수 있다는 거지. 요거는 안 과하다. Handmade semi over coat black. 기장감이 블레이저라고 봐도 되거든? 그거만 좀 감안하면 좋을 것 같아. 이것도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그레이 컬러도 있다고 합니다. bomber류도 이런 게 지금 가성비가 상당히 좋긴 하네. 그냥 심플해요. 이것도 이렇게 스터드랑 우글우글 디테일이랑 포켓 디테일이랑 이런 것들이 좀 매력 있는 bomber. 이거는 근데 아까 전에 게 더 예쁜 것 같아. 이건 좀 호불호 갈릴 것 같긴 해. 이건 한번 컨텐츠 했던 거죠. 간절기 입기 좋은 자켓인데 이것도 진짜 할인 많이 하네. 방금 보여드렸던 코트랑 블루종, bomber류들 이런 거 사실 분들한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것 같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앤더슨벨 한번 할인율 순으로 정렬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없네요. 역시즌이라고 할 게 많이 없네요. 역시즌 많이 한다. 공홈에서 할인을 하네요. 근데 주앙옴므 이런 핏 나는 근데 안 좋아하긴 하거든? 내 취향으로 고르겠습니다. <laughs> 오버사이즈 더블 하프 코트 무난하네. 완전 베이직한 피스는 아니고 크롭한 기장에 오버사이즈라서 조금 스타일 탈 것 같긴 한데 미니멀 이런 스타일 깔끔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? 그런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은데요? melange랑 블랙 이렇게 두 개? 이거 두 개밖에 없네. 아쉽구로.
요건 더 베이직한 느낌이긴 하다. 요거가 좀 벌어지는 게 신경 쓰일 것 같긴 하거든? 이게 실제로 사면은 닫혀있을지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, 아, 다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. 완전 기본은 아니고 포인트 있는 오버사이즈 롱코트로 귀여운 것 같습니다. 그냥 일반 소매인 줄 알았는데 여기 이렇게 옆에 이렇게 다트 포인트도 딱 귀엽게 들어가 있어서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역시즌 탐방으로 신청하신 브랜드 한 번씩 둘러봤고요. 이거 말고 아, 요 브랜드 형 좀 봐줬으면 해 댓글 남겨주시는 대로 참고해서 컨텐츠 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고요. 안녕.